안녕하세요. 언제나 디자인을 연구하는 옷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마킹하기 전에 원단을 스팀을 줘서 충분하게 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이 대폭이고 앞판이 골이고 뒷판이 골이라서 일단 잘라서 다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밑단 시접을 조금 여유있게 놔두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은 이런 식으로 접어서 앞판골, 뒷판골 배치를 해주시고 허리 시접은 1cm, 옆선은 1.5 내지 2, 밑단은 4cm 하시고 주머니 위치까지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자, 벨트는 제가 요 뒷중심입니다. 뒷중심이 골이에요. 한번 그리고 요 골선을 엎어서 다시 그렸습니다. 앞판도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주머니는 이렇게 마분지에 옮겨서 그렸습니다. 주머니는 허리 시접 1cm, 여기 1cm, 여기도 1cm, 여기 이 부분은 손 넣는 부분은 2cm 두도록 할게요. 옆선은 1.5 내지 2cm, 벨트는 옆선은 1.5 내지 2, 위아래는 1cm씩 주시면 됩니다. 뒷판 벨트 2장, 앞판 벨트 2장. 이런 식으로 벨트를 이렇게 펼쳐서 재단하시면 편리합니다. 안감은 소폭인데요. 앞판골, 뒷판골 해서 이렇게 한 폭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만큼을 접어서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감은 실표뜨기를 하지 않고 송곳으로 찔러서 뒤에 구멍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시접은 1cm, 옆선은 1.5 내지 2, 밑단은 1cm 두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이 1cm 있는 부위는 1cm를 감으로 재단하셔도 되고 자신이 없으면 축구를 그려서 재단하시면 됩니다. 앞판도 필요한 만큼 접어서 배치하도록 할게요. 패턴을 배치하고 허리 시접 1cm, 옆선 1.5 내지 2, 밑단 1cm, 송곳질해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밑단은 바이어스 싸도록 하겠습니다. 정바이어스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밑단 둘레가 한 130 정도 나오면 돼요. 앞뒤 합쳐서 조금 여유있게 잘라서 쓰도록 할게요. 정바이어스는 세로로, 가로 세로를 똑같은 센치를 내려서 30이면 30, 여기서 30이면 30 해가지고 이 45도로 3.5씩 잘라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재단은 끝났고 중요 부분 있으면 실표뜨기 하시고 봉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